자, 기마 대 원앙마. 보통은 마가 나오기 전에 차가 빨리 나와서 공격을 하는데 이분은 발이 좀 느려요. 이렇게 되면은 수비가 돼버리잖아요. 초반에. 이 마 나오는 게 일단 사치라고 볼 수 있죠. 사치. 이렇게 밀어버리면 상으로 평 잡지도 못하고요. 상이 이렇게 온다고 하더라도 차가 들어서 버리면 그만이니까. 자, 이렇게 빠져서 장군 부르는 것도 일단 안 되고요. 이러면은 공격 실패예요. 이거는. 장군 부르더라도 그냥 궁 내려서 뭐 여기 끼우고 싶으면 끼워라. 그 얘기죠. 자, 이러면은 무조건 넘어가죠. 이거는 이렇게. 자, 어차피 도망가야겠죠. 이제는. 차를 이렇게 미는 순간 차 도망가야 돼요. 차가 여기 오면은 안 좋다는 거는 거의 대부분 다 알 텐데. 자, 가보죠. <laughs> 이 자리요. 여기는 또 왜 왔지? 자, 일단 궁중포. 차 달라고 하면 차가 뒤로 빠지겠죠. 상에 들어오면은 차가 그냥 상 잡아버리면 되고. 자, 차가 뒤로 빠지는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는데, 그때 제가 병을 밀면 초 입장에서는 무조건 잡아야 되거든요. 잡았을 때 저는 상으로 잡고 차가 잡겠죠. 그때 막아 나가면은 보세요. 자, 무조건 잡아야죠, 이거는. 상대가 지금 안궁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잡기가 무서워요, 잡기가. 상대분이 고민하는 게 그 부분이죠. 잡았을 때 상으로 잡으면은 어차피 무조건 최소한 또 졸 하나 찍고 가니까 잡는 게 좀 두려운 거예요, 지금. 근데 무조건 잡아야 돼. 안 잡으면 차 죽어요. 잡고.
자, 차가 죽으니까 차 살려야죠. 자, 포로 막을 거고요. 자, 마달라고 하면 잡으면은 끼우겠죠. 자, 그냥 이거 하나 <laughs> 죽여볼까? 죽이면 잡겠죠. 들어가면 아, 일단 죽여보죠. 자, 면포 달라고 하고. 자, 상의 자리 올 수 있어요. 상이 이렇게 오면 차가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. 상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, 이거 죽이고. 아, 이거 죽여버리는구나, 그냥. 아, 일단 마 잡고 가죠. 마 잡는 게 맞아 보이네요. 자, 이 상은 살 수가 없죠. 상은 일단 죽이면 되고. 자, 멍군. 자, 지금은 마가 상을 잡고 잡았을 때 차가 말을 잡을 수도 있고요. 잡고 가죠, 잡고. 이 자리요? 이 자리는 뭐죠? 자, 일단 포가 뭐 잡을 수도 있긴 있는데, 포가 잡으면은 병 하나 그냥 줄게요. 공짜.
자, 장군 부리면은 졸로 잡겠죠. 졸로 잡았을 때 이렇게 당기면은 상이 들어오나? 자, 장군을 부리면은 졸로 잡았을 때 당기면 상이 들어왔을 때 포하고 다 죽잖아. 양빵. 일단 해보죠. <clears throat> 가보기 전에 가보죠, 이제. 자, 이렇게 오면 자, 일단 포가 들어가겠죠, 포가. 아, 이거 누가 빠른지 모르겠네. 누가 빠를까? 상대도 궁중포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궁중포로. 궁중포로 가면은 제가 무조건 잡아야 되고, 여기서 상대가 병을 잡을 텐데, 상이 이렇게 오면은 병을 이렇게 당겨버리면은 차가 죽으니까 안 되죠. 차가 병을 먼저 잡아야 돼요. 이러면은 차가 죽잖아요. 이러면 잠깐만. 이러면 차 죽는 거 아닌가? 자, 상으로 기포 잡아야죠, 기포. 지금 당장 외통수니까요. 자, 기포 잡았을 때 병이 차를 잡고 차가 한 칸 올라서면 외통수 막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상대가 돌을 이렇게 당기면서 여기는 차를 잡겠다고 할 수도 있죠. 돌 당기면서 차가 차를 보고 있으니까 당겼을 때 차가 이 차를 잡으면은 졸로 잡고, 잡았을 때 잡고, 면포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아, 야, <clears throat> 양포를 잡겠다? 그러네. 자, 양포 잡겠다는 거죠, 이거는. 뭐야?
<laughs> 또 말되는 수네. 그러면은 자, 병이나 살려, 병이나. 병 살릴게요, 그냥. 자, 지금 안 잡으면 장기 져요. 자, 차가 빠져서 차장군 노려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이렇게 가서 병 달라고 할 수도 있고. 지금 상대 포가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좀 괴롭죠, 지금. 한 입장에서는 차가 이 자리 서서 빨리 이기고 싶은데, 차가 이렇게 오면은 포가 넘어가면서 장군에 살을 넣을 수 있죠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 안 가는 거예요. 가만히 눌러놓고만 있는 이유가, 차가 움직이면은 장군 물러고 풀려버리니까. 궁비틀 해야죠. 자, 차가 다시 빠지면은 여기 있는 사 하나 죽이고 사를 이렇게 밀게요. 이렇게 밀어가지고 장군 물리면은 궁이 가운데로 안 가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려고요. 이렇게 죽이시고 어쩔 수 없죠, 이러면. 자, 사 넣고, 자, 밀고요. 자, 안 잡으면은 졸두개 다 죽으니까 잡아야죠. 자, 차가 빠진 거는 실수예요. 이렇게 서버리면은 외통수니까 이 졸두개 죽었어요, 지금. 손해죠, 손해. 다시 가든 해야 되는데, 장군 부리면 이거 외통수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이거 이 자리에 서는 거 어떻게 막아요? 막을 수가 없죠, 이거는. 차가 이 자리 가도 늦었어요, 이제는. 다시 가더라도 이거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어떻게 막아요?